야, 오늘 뭐 먹을래?
오늘 두부김치.
두부김치?
두부김치 왜?
좀 안 땡기는데. 뭐 먹을래?
난 삼겹살.
삼겹살?
어.
좀 땡기는데.
삼겹살에 김치.
<laughs> 삼겹살 김치.
구워서.
아니, 편의점 가면 비싸다 이거.
그러니까 송주불냉면 아이가?
아니.
송주불냉면 먹으면 죽는다.
아니야, 송주 아니다 이거.
깔라만시.
나 먹어보고 싶어.
알겠다, 먹어보자.
진짜 산다고? 아, 한번 먹어보고 싶어.
약간 그 아이씨.
아, 빨리 빨리 사라 사라.
먹어보자고.
고기를 1kg 해야 될까?
800g이면 이거 4개거든.
니 몇 kg 해야 될 것 같은데. 아니, 봐봐. 고깃집에 120g에 1인분이야. 남자 셋이서 가면 보통 한 10인분 먹잖아.
나 1인분 먹는데?
남자 셋이서 어떻게 10인분 먹는데?
남자 셋이서 가면 보통 10인분 먹지 않나?
1인분 먹는데?
어?
1인분.
아니, 아니다. 한 6, 7인분 먹는다 치고 그래도 한 7, 800g 되잖아.
모두가 아닐걸?
그 1kg <clears throat> 야, 5만원 넘었다. 야, 우리 저녁 한 끼 먹는데 이거 맞나?
보다 더 눈부신 당신이 프리즌 송? Yeah!
그 물줄기 같니? 오줌줄기 같네. 힘없는 게.
멘트 막 던지지 마라.
<laughs> 알아서 편집할 거야.
Yeah!
야채도 다 씻어 놓으라고.
아, 할게.
니 뭐 할 건데?
난 아무것도 안 할 건데.
그래, 우리 놀러 갔다 오자.
진짜 살쪄 보이네, 니 여기서.
살쪄 보인다고?
어.
살쪄 보이는 게 아니라 살이 쪘는데?
언제 다이어트 할 건데?
어?
언제 다이어트 할 건데? 죽음. 그거 해줘. 오른손으로 비비고 왼손으로 비비고.
그거 하면 안 된다.
네가 하고 있네.
저작권 걸린다.
아니, 네가 하고 있네.
노래 부르는 건 괜찮다.
어, 괜찮다. 근데 방금 네가 했네.
나 찍어줘 이거.
니 고모님 입으로 소리 내라. 차 하는 거.
아니, 아니 밥을 뭐 머슴처럼 우리 머슴이가.
먹을 거 아이가? 아니, 그냥 구웠지 나는. 딱 맞게 3등분 해가지고.
<laughs> 미쳤는데? 아니, 이거 니 다 먹을 거가.
아, 뜨거워 씨.
Yeah!
됐다. 마늘 안 굽나?
어?
마늘 안 굽나?
니가 구우면 되잖아.
들었지? 구워라.
와, 냄새 미쳤다. 야, 쌈 누가 제일 잘 싸나 한번 할래?
9점.
어.
파.
어.
적당히.
어.
적당히.
오, 생마늘.
마늘, 센 거, 생마늘, 밥,
오. 밥?
그 다음 버섯, 그 다음 쌈장 어딨네?
오.
이거 한 입에 못 넣으면 실패디.
쌈장 조금.
어. <laughs>
나는 밥 많이.
밥 많이.
밥 많이. 나 약간 고기 반, 밥 반 느낌으로 먹거든.
어.
이 정도. 조금 판 거. 김치도 조금 판 거.
어.
마늘 하나 넣고 쌈장 많이.
한 입에 넣어야 돼.
그거 너 입에 다 들어가나?
아, 뜨겁다, 뜨겁다, 뜨겁다.
<laughs> 나는 딱 철학이 있다. 쌍추를 밑에 깔고 깻잎을 그 위에 올려. 그 다음에 나도 고기 하나, 고기 둘. 그 나는 밥을 안 넣어. 왜냐면 더 많이 먹기 위해서. 고기 먹을 때 나는 밥은 무조건 된장이랑만 먹지 고기 먹으면서 밥을 잘 안 먹는다. 왜냐면 고기를 많이 먹어야 되기 때문에. 네, 그리고 김치, 여기에 파, 이게 엄마표 명이나물, 버섯도 넣을까?
좀 아쉽다.
한 입 안 들어갈 것 같은데?
<laughs> 야, 싸고 날거 왜 이렇게 큰데?
턱 봐라. 턱 봐라. 턱 봐. 이 정도, 이 정도겠다. 이 정도.
역시 돼지는 다르네.
손흥민에 대해서 어떻게 생각하는데?
자,
월드 클래스.
어?
차범근, 손흥민, 박지성. <laughs> 손차박. 누가 최고라고 생각하는데?
저 세 명 최고는 없다.
그러면
모두가 최고.
니는?
난 박지성, 차범근, 손흥민 순서.
나는 머리는 차범근이 최고라고 생각하거든. 근데 가슴은 나는 박지성이 최고라고 생각한다.
손흥민은 이제 아직 ING 진행형이기 때문에
아닌데? 진행형 아닌데?
그러면
벌써 월드 클래스인데?
그 월드 클래스인데 커리어가 끝난 게 아니잖아.
응.
그렇지, 전설을 쓰고 있는 거지.
그렇기 때문에 아직 누가 전설이냐 논하기에는 아직 이르다. 왜냐면 앞으로 4년, 5년 더 뛸 수 있는 사람이기 때문에. 근데 이제 나는 박지성, 차범근 보면 그 우승 커리어라는 거를 나는 무시 못한다고 본다. 그리고 월드컵도 4강이랑 16강. 4강, 16강의 주역이거든.
누가?
박지성이. 그렇게 생각 안 하나 혹시?
맞지?
근데 평소에 니 카톡에서 얘기한 거랑 좀 다르다.
카톡에서 뭐랬더라?
손흥민 막 지금 토트넘에 있는 거 그것도 합성이라던데?
예! 근데 마늘이 맛이 없다.
생마늘.
응. 안 맵다.
우리 삼촌이 시골에서 직접. <laughs>
저기 아까 차 안에서 경대를 휘젓고 다녔다 했다 이가. 경대 휘저은 썰도 많아 들려줘.
경대 일어났어요? 별거 없지?
난 내가 휘저으려고 휘저은 게 아니거든.
응.
그냥 생긴 게 이렇게 생기다 보니까 휘저어지더라.
도대체 어떻게 휘젓길래?
저거 모세의 기적 알지?
아, 이게
내가 그냥 지나가면 그냥 홍해가 갈라지듯이 그냥.
혹시 그때 안 씻고 다녔나? 안 씻고 다닌다 아이가.
맞는 거.
아니, 그거 갈라지라니까. 그러면서 막 사람들이 수근수근대.
아, 저 새끼 냄새 존나 안 나는 사람. 머리에서 막 개기름 난다는 사람 그런 거 아이가? 그런 사람 있으면 일하도 좋지, 인정?
그 드라마 <laughs> 꽃보다 남자 보면 구준표 지나가면 애들 막 갈라지면서 막 수근수근 된다 이거. 그러니까 그런 느낌이었지.
아니, 국문과에서 약간 그런 포지션이야.
국문과뿐만 아니라 그냥 경성대학교 안에서. 경성대학교에서 경성대학교 10학번 신경섭 하면 모르는 사람이 없었다.
난 몰랐는데.
니 그때 아싸였다 이가. <laughs> 니 그때 아싸였다 이가. 그 축구할 때 기억 안 나나? 우리끼리 축구할 때. 맨날 그 혼자서 드리블 하려고 해.
축구할 때.
맞지?
그때 고함 질러야 이제 그때 이제 한 번씩 했었지.
그래, 그래, 맞지?
근데 너거는 근데 축구에 대해서 내한테 할 말 없는 게 이제 국가대표 선수들이 A매치를 한다 해가 다른 나라랑 붙을 때 우리도 이제 다른 과랑 붙으면 A매치를 했다 해가 A매치, 난 A매치 때 골을 수도 없이 넣었던 사람이다.
지가 잘하는 줄 알아. 이게 뭔데? 그렇지.
그 인정하지?
어.
솔직히 팩트 골 수도 없이 넣은 거 인정하나 안 하나?
어. 아니, 아니 골을 넣었는데 도대체 언제 넣었는지 잘 모르겠다.
아, 인정해 안 해? 인정해 안 해? 인정해 안 해? 예.
그래, 수도 없이는 아니잖아.
어, 수도 없어.
어쩌다 운 좋아서 이렇게 뻥 했는데 잘 맞아가지고 뽀로 뽀로
그치? 뽀록이라 가지고 뽀록. 그 뽀록.
알지, 학드리블.
이게 뭔데?
<laughs> 드리블 할 때.
어. 소리 축구 아이가 이거.
근데 이게 너네 막 학드리블이라고 놀렸는데 축구 잘하는 사람들은 안다. 아니 드리블 할 때 원래 손으로 이게 축구 선수들이 손으로 이렇게 못 오게 이렇게 하는 거거든. 이제 방해한다.
아, 그건 맞지, 그건 맞지.
이게 그래 학드리블의 이게 기초야 이게.
어.
하고 가까이 못 오게 이렇게.
이렇게 대놓고 쓰는 거 못 봤는데
아니 그냥 하면 네가 와갖고 내한테 딱 부딪혀봐봐. 몸싸움 딱 이렇게 날아간단 말이야. 근데 학드리블 이렇게 하잖아. 부딪힐래 해봐. 아니 부딪힐래 해봐.
이게 반칙 아니야 이거?
못 온다니까. <laughs> 해봐 해봐.
해주라.
몸싸움 해봐. 아! 바로 뺏긴다 이거. 자, 학드리블. 자,
뺏겠는데?
아, 뺏겼네.
예.
카메라 돌아가고 있나?
끄자 이제.
어떻게 마무리하는데?
뭐 이렇게 마무리 되겠지.
응. 보자.
사이다 줘.
한번 말하면 안 돼.
사이다 줘.
나한테 사이다 줘. 아유, 커피 한 번 말했다. 사이다 줘.
뺏어봐 사이다. 사이다 뺏어봐.
<laughs> 끈다 카메라.
아, 내가 한 잔 더 마셨는데 어떻게 더 마시는데?
아니 인정해.
인정.
나는 술 족밥입니다. 이게
나는 술로 절대 안 집니다. 술로 절대 안 집니다.
이 새끼 갈 것 같은데.
아까 마셨다.
매기자 어떻게 생각하는데?
이거 주면 얘 갈 것 같은데.
어?
얘 갈 것 같은데.
술 족밥입니다. 인정해라.
아, 절대 안 해.
해, 빨리 해.
한 잔 마실래?
난 절대 안 해.
그럼 마시자.
아니, 내가 아까 마셨는데 씨발.
아니 먹고 죽자. 뭐해?
모기 퇴치.
<laughs> 목이.
모기 퇴치.
야, 얘 죽었다. <laughs> 얘 죽었다.